자, 오늘은 제가 광주시 어, 수완지구에 있는 수완동, 수완동에 내려와 있네요. 아, 여기도 역시나 역전 할머니 맥주, 제가 가장 애증하는 <laughs> 애정하는 정말 할머니 맥주인데 여기 또 광주 수완점이 보이네요. 제가 가는 곳, 가는 곳마다 역전 할머니 맥주가 있어요. 정말 안 찍을 수가 없네요. 정말 어, 반가운 어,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역전 할머니 맥주 광주 수완점이 있고, 바로 옆쪽으로 앵글을 돌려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초돈 숯불구이라고 해서 우리 청년 씨이오 서른일곱 살 초돈인데 어, 그야말로 돼지고기를 초월하는, 돼지고기 그 이상의 맛을 보, 보여준다는 뜻의 초, 어, 초자를 뛰어넘을 초자를 쓴다네요. 나는 처음 초자를 쓰는 줄 알았더니 뛰어넘을 초자를 써가지고 초돈 숯불구이라고 해서 숯불구이를 직접 여기 대표님께서 구워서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아주, 제가 오늘 와서 놀란 것이 뭐냐면 오늘 일요일인데 불구하고 열일곱 테이블이 거의 예약 손님으로 꽉 차 있대요. 그래서 이 라운드, 이게 서물, 서른네 테이블은 그냥 기본적으로 차고, 이제 여덟 시 반이나 넘어야 어, 일반 손님을 받을 수가 있다네요. 그러니까 여, 다섯 시에 오픈을 하자마자 거의 기본적으로 만석이 찬다네요. 다섯 시, 여섯 시쯤 되면은. 그래서 오늘도 이런 멋진 모습을 직접 한번 여러분들하고 확인할 수 있는, 팩트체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광주시 수완지구 수완동에 있는 초돈 숯불구이에서 자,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같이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초벌실 안쪽으로 급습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여기 우리 김영철 대표님하고 제가 양해를 구해가지고 직접 이렇게 초벌구이 숯불에다가 어, 여기 그물망 석쇠라고 하죠. 열십자 어, 이 실실 석쇠에다가 이렇게 직접 초벌을 해서 손님들한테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런 또 어, 여기는 홀 중앙에다가 이런 식으로 초벌실을 또 투명 어, 비닐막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멋진 퍼포먼스를 또 보여주는 효과도 있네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직접 이렇게 숯불구이를 해준다고 합니다. 어, 일일이 여기 우리 이제 스태프진들이 일일이 이렇게 어, 초벌구이를 해서 손님들한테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손님들은 바로 어, 거의 이제 데펴 먹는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테이블 회전율도 빠르고 손님들은 더운 불 앞에서 고생할 필요도 없고 고기를 태워 먹을 일도 없고 이제 전문 어, 숙련된 여기 셰프진들이 직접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어, 숙성된 숙성 삼겹살, 숙성 목살, 숙성 항정살, 어, 국내산 그것만 전문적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백 그램, 백팔십 그램에 뭐 숙성 삼겹살은 만 삼천 원, 어, 숙성 목살도 만 삼천 원, 그 다음에 항정살은 백팔십 그램에 만 사천 원에 제공을 해주고 있다고 하네요. 노릿하게 이렇게 지금 초벌구이를 해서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수탕하고 분량을 듬뿍 익혀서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손님들한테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와서 보니까 계속 예약 손님들이 전화, 전화가 우리 사장님이 계속 그 이어폰으로 받고 있는데 어, 전화통이 불이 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정말 멋진 모습을 우리 청년 씨이오 김영철 대표님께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제 숯불 직화로, 숯불 직화를 해가지고 제공을 해주고, 손님 테이블에서는 따뜻하게 이제 데펴 먹는 개념이라고 하죠. 구워 먹는 개념이라기보다는 데펴 먹는 개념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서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광주 광역시 수완지구 수완동에 있는 초돈 숯불구이입니다. 초돈, 뛰어넘을 초자라고 합니다. 뛰어넘을 초자를 써가지고 초돈 숯불구이, 어, 청년 씨이오 올해 서른일곱 김영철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데, 아, 벌써 올해 한 사 년차 된다고 합니다. 사 년차를 이렇게 운영을, 오 년차, 오 년차를 운영을 하는데, 어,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지금은 거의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약제로. 그래서 다섯 시에 오픈하자마자 손님들이 지금 일시에 밀려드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해서, 어, 요 멋진 모습을 제가 그냥 갈 수 없다고 양해를 구해가지고 좀 요것만 좀 초벌하는 장면을 한번 좀 찍자 양해를 구해가지고 지금 찍고 있어. 어, 여러분들한테 또 이런 좋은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지 않습니까? 어, 고기를 숙성을 해가지고 제공을 해서 아주 그냥 찰지게 보이네요. 쫀득쫀득하니 찰지게 이렇게 보입니다. 아주 고기가 신선하게 프레시육으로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탕하고 분량을 듬뿍 익혀서 주니까 손님들한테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긴 또 기본적으로 숙성을 해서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고기가 아주 찰지고 이렇게, 어, 감칠맛 난다고 하죠. 이런 모습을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손님이 손님 테이블에서 일일이 구워 먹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 이제 대표님께서 직접 이렇게 초벌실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서 고기를, 숙성된 고기를 어, 생목살, 어, 생목살, 생삼겹, 이렇게 항정살을 직접 여기서 이렇게 굽어서 손님들한테 제공을 해주니까 손님들은 바로 시식을 할 수가 있고, 또 전문 우리 스태프진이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초벌실에서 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고기를 잘 구겠죠.
예약하셨나요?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일반인이 굽는 것보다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수탱하고 분량을 듬뿍 익혀가지고 손님들한테 제공해주고 있어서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제가 좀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내려와서 보니까 정말 깜놀할 정도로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손님들이 일시에 막 밀려 들어오는 걸 보고 저도 놀랐어요.
네, 여기 초돈입니다.
예, 멋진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은 예약이 여덟 시 반부터 가능하세요. 네, 그 전은 다 차버렸어요. 네, 그냥 오셔도 예약이 다 차버려갖고. 네, 죄송합니다. 예약하셨나요? 예약하셨나요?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성함이요?
자, 상차림이 깨끗하게 이렇게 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어, 생고기 국내산 숙성 생삼겹살, 목살, 항정살 요렇게 어, 멋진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여기는 우측에는 이제 가스 착화기가 설치되어 있고, 오늘 저희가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를 한쪽으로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병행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어, 좋은 아이템이라고, 바쁠 때는 손님이 띄엄띄엄 올 때는 이러한 또 가스 착화기를 사용을 하고, 여기같이 저녁에 뭐 열일곱 테이블이 일시에 손님이 들어올 때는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 천군만마 착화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전원, 무가스, 무송풍, 무연기, 무먼지, 평생 무고장 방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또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를 이렇게 병행해서 사용하는 것도 좋은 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전기적 장치가 필요 없어요. 가스 장치도 필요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일시에 손님이 여기같이 어 뭐 열일곱 테이블이 막 여섯 시 되면은 일시에 이미 예약 손님들이 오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러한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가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계기를 가졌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광주시 수완지구 수완동에 있는 초돈숯불구이, 초돈 숯불구이에서 이렇게 숙성, 생삼겹살, 생목살, 항정살 등을 어, 숙성해 가지고 초벌실에서 백 퍼센트 초벌된 고기를 손님들한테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냄새나 연기나 더위로부터 손님들이 풀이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 어, 그런 것을 여러분들한테 팩트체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촬영에 협조해 주신 어, 김영철 대표님, 올해 서른일곱 청년 씨이오라고 합니다. 어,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어려운 시절, 이제는 코로나 with 시대로, 우리가 with 코로나라고 하죠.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는 멋진 모습을 어, 보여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